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대보장의 방주일입니다. 국내에서요, 최저보증연금을 가입할 수 있는 곳은 9개 보험사거든요. A사, B사, C사, D사, G사, H, R, T, U사. 그 중에서 이 연금액으로 볼 때 A, B, C, D사 이 4개사는 비교 자체가 무의미하니까 저희 채널에서는 일단 패스를 하고요. 지난달에 비변액 연금으로 신규 출시된 T사도 연금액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패스할게요. T사는 연금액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기보다는 변액 판매 자격이 없는 설계사를 위한 대체 상품. 그리고요, 아무리 최저로 보증되는 연금이라 하더라도 변액으로 가입하기에 부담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타겟팅 됐다고 봐야 되죠. 2025년도 새해에 첫 개정되는 연금 소식 전해드립니다. 가장 많이 비교하는 이 4개사, G사, H사, R사, 그리고 U사. 여기서요, 1월 달에 3개 보험사는 상품 개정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핵심 내용으로 정리를 할 건데요. 첫 번째, 어떻게 개정이 되었나? 개정사항 팩트체크 한번 확인을 해보시자고요. 두 번째, 예시되는 나이대별로 연금액은 또 얼마나 나올까? 4개 보험사 모두 비교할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 최저보증연금을 가입을 한다면 어떤 선택을 하는 게 합리적인지 판단 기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시면요, 연금 선택하심에 있어서 실패하지 않는 확실한 기준점 생기실 수 있을 겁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첫 번째, G사 7% 연금입니다. 자, 크게 바뀌었어요. 두 가지 핵심 내용이 바뀌었는데 모두 이 연금액의 인상 요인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 연금 기준 금액을 쌓는 이 금리 변동사항 없습니다. 30년 동안 연단위 7%, 30년 이후 연단위 5%로 연금 기준금이 쌓이는데 개정 전과 후에 동일하죠. 두 번째, 연금 지급률 남녀 모두 올랐습니다. 안 봐도 뻔하죠. 당연히 연금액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세 번째, 장기유지가산율 최대 10%까지만 적용되던 이 장기유지가산율이 구간을 좀 더 촘촘하게 나눴고요. 유지 보너스도 최대 25% 이상 더 받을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연금 기준 금액을 쌓는 금리 개정 전후가 동일하고요. 연금 지급률과 장기 유지 가산율은 모두 좋게 변경이 됐으니까 개정된 상품의 연금액은 무조건 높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한 가지 추가된 옵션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금 지급을 받는 방식이 한 개가 더 생겼는데 후기 집중 강화형이라는 옵션입니다. 정확한 명칭은요, 평생연금 플러스 서비스라는 name인데 경쟁사의 초기 집중 강화형과는 반대 개념이라서 편의상 후기 집중 강화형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집중 강화형, 초반에 많이 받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좀 덜 받는 구조. 후기 집중 강화형, 반대로 초반에 좀 덜 받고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이 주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후기 집중 강화형 옵션을 5년이란 기간을 설정을 하잖아요. 65세부터 연금 받기로 한 분은 70세가 되기 전까지는 조금 덜 받다가 70세 이후부터 종신토록은 더 많이 받는 구조로 연금액이 지급이 된다. 자, 이 옵션은요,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스킵하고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간 상담을 하면서 어느 누구도 이 연금액을 늦게 받고 싶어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초기 집중 강화형이라면 매력적인 어필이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후기 집중 강화형은 개인적으로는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는 옵션이 될 것 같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연금을 개시하는 시기는 우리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데 이 세상을 떠나가는 날은 아무도 알 수 없잖아요. 가능하면 연금은 앞선에 많이 받는 게 유리한 겁니다. 다음 H사 7% 연금, 지난달까지 가장 많이 추천드린 상품입니다. 연금 기준금액, 적용금리, 연금 지급률, 장기유지가산율 모두 지난달과 동일하다. 초기 집중 강화형 옵션도 그대로 적용된다. 2025년도 1월부터 변경된 특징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투자 실적 가산율을 재도입했습니다. 중요한 내용인데요. 집중을 해서 잘 들어보세요. 가입과 동시에 이 확정된 연금액을 탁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이 최저보증연금의 가장 큰 매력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최저로 보증되는 이 연금액에서 투자 실적에 따라서 연금액이 15%, 많으면 30% 두 구간으로 jump up을 할 수 있다는 여지가 생겼다는 점이 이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좋아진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이 아무리 낮아도 이 최저로 보증되는 연금액이 높은데 투자 수익률이 높아진다면 내 연금액이 15% jump up, 많으면 30% jump up 늘어날 수가 있다면 상품 선택할 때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겠죠. 납입 기간을 연장하는 옵션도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자, 10년 납, 10년 납 이상으로 가입한 고객이라면 12년 납, 15년 납, 20년 납 정도로 변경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R사 8% 연금, 연단위 8%를 쓰는 유일한 회사죠. 가장 높은 금리가 적용이 되는 상품입니다. 연금 기준금액 쌓는 금리는 변하지 않았어요. 두 번째, 연금 지급률 60세 이후의 구간은 남녀 모두 상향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고객님들 60세에서 70세 사이 연금 개시를 가장 많이 원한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연금액은 당연히 높아지게 될 테니까 고객님 입장에서 thank you죠. 세 번째, 장기유지가산율 많이 좋아졌습니다. 20년 이상 유지 시 5%에서 7%, 25년 이상 유지 시 10%에서 16%, 30년 이상 유지가 된다면 15%에서 무려 24%로 높아졌어요. 당연히 연금액은 높아지겠네요. 이 회사도 납입기간 연장이 가능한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2024년도까지는 10년 납 이상으로 가입한 고객들에게 해당이 됐었는데 2025년도부터는 12년 납 이상 가입한 고객으로 기준점이 좀 높아졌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개정 소식이네요. 네 번째, 유사 7% 연금. 지난달과 변경된 조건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동일하네요. U생명의 가장 큰 특징 뭐였죠?
남녀 구분이 없이 연금 지급률 동일하게 쓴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평균 수명을 볼 때 여성이 남성보다 더 오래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를 제외한 다른 상품들은 모두 연금 지급률에 차이를 둡니다. 이 여성의 연금 지급률이 약간 낮게 쓰는 이유죠. 그런데 U생명은 남녀 구분 없이 동일한 지급률을 쓰기 때문에 여성의 지급률을 낮춰서 쓰지 않으니까 실제 연금액을 비교하면 타사 대비 여성의 연금액이 높게 나온다. 그래서 여성에게 유리한 상품이다. 이 점을 잘 기억하시고요. 그럼 나이대별로 연금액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첫 번째, 40세 남녀가 월 100만 원씩 10년 납 65세 연금을 개시하는 기준입니다. 남성을 보면요, G사 7% 연금이 매년 1633만 원으로 가장 높은 연금액이 나옵니다. 여성은 U사 7% 연금이 1571만 원으로 가장 높은 연금액을 제시하고 있네요. 일단은 표면적인 연금액 비교는 순위가 깔끔하게 떨어지니까 뭐가 가장 유리한지를 쉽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각 회사별로 좀 더 차별화된 특징들을 추가했을 때 어떤 매력이 있는지를 좀 더 확인을 해보자고요. G사 7% 연금 후기 집중 강화형 옵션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옵션을 쓴다면 연금액이 이렇게 나옵니다. 65세부터 남성이 1633만 원을 받게 돼 있는데 만약에 후기 집중 강화형 5년 30% 옵션을 선택을 한다면 65세부터 69세까지는 1143만 원을 받고 70세부터 종신토록 매년 1756만 원씩 종신토록 지급받게 된다. 초기 집중 강화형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이죠. H사의 이 7% 연금 투자 실적 가산율이 다시 생겨났죠. 투자 실적에 따라서 연금액이 15% 내지 30%가 올라갈 수가 있는데 투자 실적이 좋아진다면 65세부터 지급받기로 한 남성은요, 15% 인상 시 1820만 원, 30%가 인상하게 되면 2057만 원의 연금액을 종신토록 받게 된다. 그러면 투자 수익률이 얼마나 나와야 되고 그럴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가 궁금할 수가 있겠는데 이 부분은 연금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게 개인 맞춤형으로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사 8% 연금, 연금액이 많이 올랐어요. 연금액도 매력적인데 적용 금리도 연단위 8%로 가장 높게 쓰고 있기 때문에 비교해보지 않아도 이 연금 기준 금액이 가장 많이 쌓이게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연금 기준 금액이 가장 높다는 건 사망 시 보증하는 보증액이 가장 높다는 뜻이기도 하죠. 연금액과 사망 시 보증액까지도 고려한다면 R사 8% 연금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U사 7% 연금, 같은 조건이라면 남녀의 연금액의 차이를 두지 않습니다. 40세 기준에서는 남성의 연금액이 가장 적게 나왔죠. 하지만 여성의 연금액은 가장 높게 나왔다.
이 상품은요, 여성에게 많이 유리한 상품으로 평가가 되고 있고요. 실제로 여성분들께 많은 선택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비교 두 번째, 30세와 50세 남녀 월 100만 원씩 10년 납 65세 연금 개시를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시자고요. 30세 남녀를 보시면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는 연금액이 모두 상향 평준화가 됐다는 점입니다. 4개사 모두 봤을 때 연금액의 차이가 크지 않아요. 정말 많이 엇비슷하게 나옵니다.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1등으로 제시됐던 연금액 차이가 2등, 3등, 4등과 확연히 다르니까 추천도 어렵지 않았고 이 고객님들의 선택도 어렵지 않았었는데 이달부터는 선택의 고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0세 남녀 비교도 비슷한데요. 연금액이 상향 평준화가 되면서 1등, 2등, 3등, 4등의 결과값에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굳이 1등을 따지자면 연금액 가장 높은 G사의 7% 연금이 되겠네요. 현 시점에서 이 노후 준비를 위해서 최저보증연금을 가입을 한다면 어떤 선택을 하는 게 합리적일까요? 자, 판단 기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금액을 비교합니다. 같은 조건에서 이 4개사를 모두 비교를 하면 연금액은 정확히 알 수가 있죠. 순위가 나올 거고 경쟁 상품의 연금액 차이를 비교를 해보세요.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으시죠? 그러면 두 번째, 옵션을 비교를 해보셔야 합니다. G사 7% 연금은 후기 집중 강화형이라는 옵션을 탑재했어요. 앞선에 많이 받고 뒤에 좀 적게 받는 초기 집중 강화형과는 이 반대의 개념인데, 후기 집중 강화형 옵션이 나에게 필요한지를 잘 생각을 해보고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되도록이면 앞에 많이 받는 게 유리하지 않나라는 생각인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후기 집중 강화형을 전략적으로 활용하시려는 분도 계실 수가 있으니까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H사 7% 연금은 투자 실적 가산율 제도가 다시 도입됐기 때문에 연금액이 높아질 가능성이 생겼죠. 15% 또는 30% 이렇게 두 개 구간이 늘어난다면 연금액은 누구보다 많아지게 될 텐데, 이게 과연 늘어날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를 따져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 납입기간 연장 옵션도 중요합니다. 이 비과세는 국가에서 제공하는 세제 혜택이죠. 이를 상품의 이 납입기간 연장 옵션으로 늘려갈 수 있다면 고객님 입장에서는 유리하고 좋은 거 맞죠. I사 8% 연금도 납입기간 연장 옵션이 가능한 회사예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작년까지는 이 10년 납 이상 계약건에 한해서 적용이 됐다면 올해부터는 12년 납 이상 계약건에 적용이 되다 보니 조금 부담스러워졌습니다. 하지만 H사의 이 7% 연금과 마찬가지로 좋은 옵션인 건 틀림없어요. 자, 금리도 연단리 8%를 쓰는 유일한 회사라서 연금 기준 금액이 가장 많이 쌓인다. U사 7% 연금은 2024년도와 변화된 게 하나도 없죠.
지금도 여성에게 특화된 연금으로 많이 선택되고 있습니다. 자, 남녀 구분 없이 연금 지급률을 쓰는 유일한 7% 연금, U생명뿐이죠. 이렇게 옵션 비교도 끝나잖아요. 마지막으로 사망보장을 비교하셔야 합니다. G사 7% 연금이 연금액이 많이 좋아진 이 경쟁력에 비해서 아직도 사망보장에 대한 경쟁력은 4개사 중에 가장 떨어집니다. 연금 기준 금액을 보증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사망보장까지 고려한 선택보다는 순수 연금액에 집중하는 분들께 적합하다. 그 외에 나머지 3개사는 모두 원금과 쌓인 이자까지 합산된 이 연금 기준 금액을 보증해서 사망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연단위 8% 금리를 쓰는 유일한 상품도 있으니까 연금 기준 금액이 가장 많이 쌓일 거고, U생명처럼 유지 기간에 따라서 적용 금리가 이렇게 달라지는 상품도 있으니까 좋을 수도 있고 경쟁사보다 약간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렸습니다. 세부적인 디테일은 상담을 통해서 맞춰 가시면 되는데요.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대보장 연금팀은요, 다양한 상담 사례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모든 고객이 모두 같은 선택을 하지는 않습니다. 경우의 수는 많고요. 오랫동안 누적된 이 상담 경험은 여러분들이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